인간관계의 필요충분조건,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로저스가 제시한 인간관계의 필요충분 조건들, 즉 진정성, 수용, 공감을 집대성한 책입니다. 1부에서 3부까지는 진정성, 수용, 공감이라는 제목으로 출간된 책의 내용을 실었으며 4부에는 한국초등상담교육학회 학술지에 실린 논문을 담았습니다. 상담의 전반적인 내용을 학습할 수 있도록 다양한 예화와 연습 문제를 수록해 이해를 돕습니다. 상담에는 인간관계가 있으며 인간관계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. 상담자의 역량을 키워주고 현대인의 삶과 인격 성장에 도움이 되는 학술 도서입니다.